하루에 성경 한 장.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13장입니다. 10번째 재앙이 임하여 애굽 땅의 모든 장자가 죽던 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양의 죽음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문에 발라진 피를 보시고 그 집은 유월하셨습니다. 이 일로 인해 애굽 왕 바로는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줍니다. 그들은 430년 만에 출애굽했습니다. 애굽으로 갈 때만 하더라도 한 가족 수준이었던 이스라엘은 이제 성인 남자만 60만 가량이 되는 엄연한 한 민족, 즉 나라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유월하신 사건은 이스라엘 나라의 시작점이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첫 유월이 벌어진 해를 나라의 원년으로 삼았습니다. 또 그 달을 한 해의 시작이 되는 달로 정했습니다. 이 달이 아빕월입니다. 이스라엘의 종교력으로는 첫 달, 또 우리로는 3, 4월에 해당되는 달이죠. 하나님은 매년 아빕월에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념하는 절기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면서 그들의 후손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어떤 백성인지를 알게 될 것이었습니다. 매년 아빕월 14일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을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는 해가 지면 집에 들어가 그 양을 먹습니다. 문에 양의 피를 바르고 다음날 해가 뜰 때까지 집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월절을 지키면 그 다음 날인 아빕월 15일부터 7일 동안, 그러니까 아빕월 21일까지는 무교절을 지켜야 합니다. 이 무교절 기간 동안의 백성은 누룩을 집에서 없애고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인 무교병을 먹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첫 유월절 때 급하게 애굽에서 나오면서 미처 발효되지 못한 반죽을 갖고 나와 구워 먹어야 했던 일을 기념하기 위함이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구원받은 그들의 삶에 더 이상 죄와 불순물을 두지 않겠다는 다짐의 의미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유월절과 무교절은 한 절기로 붙어 있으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을 기념하고 그 감격을 되살리는 기념일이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13장 3절에서 10절은 이 유월절 무교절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3장 11절에서 16절도 유월절에 따른 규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 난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12절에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근거는 바로 유월절 사건인 거지요. 유월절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 장자는 한 가족을 대표한다고 말씀드렸지요. 모든 장자를 대신한 죽음을 치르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양의 죽음입니다. 하나님은 양의 죽음을 가축 한 마리가 죽은 것 정도로 보시지 않으십니다. 대신 자신의 어린 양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연결시키십니다. 구약의 모든 희생제사는 예수님의 대속적인 죽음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백성의 장자 그리고 가축의 첫 것은 하나님의 소유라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 집의 장자를 하나님께 바쳐야 했습니다. 결국에는 레위지파 전체가 이스라엘 각 집의 장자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바쳐져요. 그리고 가축의 첫 새끼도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함으로 백성들이 계속하여 기억하고 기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아, 맞다. 우리도 애굽의 장자들과 함께 죽었어야 했지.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지. 이걸 꼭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16절까지는 유월절 관련한 규례이고요. 17절부터는 출애굽 여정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 하시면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그리하여 라암셋, 무거운 노역을 감당하던 공사 현장에서 숙곳으로, 또 숙곳에서 에담까지 백성들이 이동합니다. 저는 이 본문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를 상징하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백성을 떠나지 아니하셨다는 말씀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왜냐하면 이 은혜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펼쳐지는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처럼 우리 마음에서 떠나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인도해 가시잖아요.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 이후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백성들에게 주어졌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펼쳐졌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는 백성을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은혜를 인정하고 또한 받으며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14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